임 회장님께서 초청을 해가지고 어, 여기 먹방에 왔습니다. 이게 아유 멋있는 회가 많이 나와 있네요. 이게 세꼬시라는 건데요. 아, 맛있게 생겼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임병헌 회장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맛을 한번 볼까요?
네.
예. 아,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예, 이렇게 해서 한번
먹자고.
많이 드세요, 회장님.
먹어보겠습니다. 예, 많이 먹겠습니다.
형님, 많이 드세요.
회장님, 저 건배 한번 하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용식아, 회장님 저 막걸리 한 잔 따라드려.
음,
예. 어, 막걸리 안, 안
막걸리 하나 가져와.
너무 맛있어요.
하셨네?
막걸리 한 잔, 맥주 한 잔 드려보라.
아, 맥주 한잔 일단 하세요.
형님은 소주 할 거야, 맥주 할 거야?
아무것도 안 먹.
예.
난 맥주 한 잔 먹고. 막걸리 가만히 있어.
저 막걸리 한
용식아, 회장님 막걸리 드려요.
음.
회장님 위에만.
다 같이 건배.
네?
아니야?
힘들어요?
한 잔은 더.
좀 많이.
이리 와, 형님, 이리 와봐.
한 잔 더.
아, 힘들죠.
제가 먹겠습니다.
한 잔 더.
오늘 맛있는 거 갖다가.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 최수 씨도 예. 자랑을 해야지. 맥주 한 잔? 용식이 한 잔 따라줄게.
따라와, 빨리.
예.
잔 딸배재기 한번 하자고.
건배만.
넌, 여기 먹고.
음.
그, 오늘 제가 막 술 먹어야 되네.
예.
먼저 말해줘.
나 잔 드시고요.
회장님.
회장님 생신을 축하드리면서
네.
예.
오늘 좋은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를.
예.
하나, 둘, 셋.
야야!
예!
아, 고맙습니다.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축하드립니다.
음.
그리고 오늘 열 번 하세요.
나 뭐 팔 일 만에
<laughs>
아니, 구 일 만에 죽는 사람이 있던데?
너무 맛있어요.
어? 응. 그동안 아팠다고. 난 그동안 안 아팠다던데?
맞아? 나 많이 먹어.
괜찮다고 죽은 줄 알았는데. 그냥 구 일 만에 죽은 사람이 있던데?
점수를
구 일 만에?
세꼬시가 너무 맛있습니다.
그건 혈, 혈전 일어나.
백팔십에서 부지런히 먹어요.
방어 같은데?
음, 광어, 광어.
방어, 방어, 방어 이거.
그러니까 이게
아니야.
저기
머리가 무겁고 눈 깜빡이 무겁고 그러면 안 먹어.
숭어. 숭어인데 이게 맛있어. 이게 쫄깃쫄깃거려. 이거를,
형님 진도에 좀 맛있어요.
음,
다 자연산이잖아요.
음.
양식이 없잖아요.
혈전 일어나면 죽어.
이거 다 자연산 이거 싸서 마늘하고 드셔요, 형님.
음. 음.
술을 먹으면 헤어스를 해도 괜찮은가?
아, 너무 맛있습니다.
아니, 근데 아트라잔 맞고 구 일 만에 사람 죽은 사람도 있어.
맞아요. 구 일 만에 죽은 사람 있어요.
그건 저 저기 아니에요.
어.
낙사 맞고 죽은 게 아니에요. 딱 걸려 죽었어.
아, 아트라 맞고 죽은
남자진 먹고 싶은데 안 돼서
막, 막, 맞고 나서 죽은 거 자체 그걸로 죽은 게 아니라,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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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 음식 만드는 그, 누구지? 그,
네, 심장마비.
응.
그 사람 강호동이 보고 하잖아, 음식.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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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 자체는 아주 정정한 사람인데, 그냥 한 방에 딱 그대로 안녕하니까 죄를 많이 진 건지.
아, 심장마비던데, 형님?